자, 며칠 쉬고 또 강원도로 꽃돌 잡으러 갑니다. 오늘은 미세먼지도 엄청 많이 꼈네. 가지고, 응? 이제 이런 데도 잘 다녀야 되겠네. 아이고, 이거 삐뚤.
약 삼백 미터 앞 제천 방면 좌회전입니다. 좌회전 차로는 일, 이 차로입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오 킬로미터 이상 직진하는 구간입니다.
빠져나왔습니다. 아하, 벌써 개구리 알을 까놨네요. 음, 얼마나 많은가 이게. 수십만 마리 되겠습니다. 왔다, 많다. 봄은 봄이네요. 음? 강물 가장자리에 이렇게 알을 깔았네. 아, 참. 봄입니다. <laughs> 음, 저는 오늘 평창에 꽃돌 잡으러 와 있습니다. 아, 날씨가 너무 따뜻하고 뭐 금방이라도 산에 꽃이 필 것 같이 그 정도로 날씨가 너무 따뜻한 게 좋아요. 강에는 이처럼 이렇게 가장자리는 청태가 많이 끼었는데 그만큼 물이 빠졌다는 얘기거든요. 많이 빠졌습니다. 뭐 들어가서 깊은 데는 발목 정도, 발목이 아니라 무릎 정도, 무릎 정도 올 정도밖에 안 되는 데가 많고, 뭐 발목 차이는 데도 많습니다. 오전에는 음, 전리품이 영 시원찮고, 어, 오후에는 어떨지 모르겠어요. 참 쉽지 않네요. 음, 좋은 석 한 점 하면 힘이 나서 허리도 안 아픈데, 아우, 안 되니까, 탐색이 안 되니까 너무 힘듭니다. 허리도 <laughs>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해서 오후에 한번 공략해 보겠습니다.
뭐 운 좋으면 석복이 있으면 한 점 할 수 있을 것 같고, 석복이 없다면 그냥 빈손으로 가야 되겠죠. 음, 아무리 봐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. 따뜻하니 이제 야외로들 많이들 나가시겠어요. 탐석군들은 또 강으로들 많이 나가실 것 같고. 아, 여하튼 이제 또 다시 점심 식사를 지금 마쳤는데 또 다시 이제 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네, 이따 뵙겠습니다. 자, 물에 들어왔는데요. 아, 요 작은 게, 작은 게 두 점 보이네. 근데 특별히 좋은 건 아닌 것 같고요. 아, 잘 안 보입니다만 요거 같은데, 아, 요거네. 요거와 아, 요거. 나무대 같은 건 없어요. 작품이 될 만하진 않은 것 같고 한번 건져 올려 보겠습니다. 너무 작습니다. 오늘 명품석은 한 점도 못하고요. 비스무리한 거 잘 나올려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어느 정도 볼만한 거 한두 개 하고 나머지는 섭취입니다. 섭취. 아, 진짜 안 나오네요. 이렇게 안 나올 수가 없습니다. 장마철 때를 기다리던지 진짜 힘듭니다. 하기는 한, 한 자루 정도는 했는데 되는 게 별로 없어요. <laughs> 아휴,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